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인사 한번 나누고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드 오브 젠틀켄 채널의 젠틀켄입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 어, 구독자, 신사숙녀 여러분들 어, 환영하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둠땅 어, 주간 보상 상자가 어떤 시스템으로 어둠땅에서는 작동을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와우헤드 영문 사이트를 지금 켜놨습니다. 왜 영문 사이트를 켜놨냐면 어, 한국 사이트가 있어요. 한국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들어가도 영문으로 나오고 지금 제가 한국말로 번역을 돌려놨는데 아, 그레이트 볼트는 격전의 아제로스 신화 플러스 및 pvp 주간 보관함과 동등, 동등한 어둠 땅이지만 이상하죠? 번역이 이상한 부분이 많이 발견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여기를 어, 일주일에 사백만 개 이상의 던전을 완료한 경우 초기화 시 그레이트 볼트에서 하나의 아이템을 제공받게 됩니다. 사백만 개 이상의. 그러니까 한 사람이 사백만 개 이상의 던전을 어떻게 완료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번역이 오역이 된 부분이 많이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어느 정도 내용은 파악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하기에는 힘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문 사이트를 켰고요. 그럼 차근차근 한번 여기를 읽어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주간 보장, 보상 상자를 어둠땅에서는 Great Vault라고 칭호를 하고 있고요. 이게 in-game에서 어떻게 번역이 돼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In-game에서 어떻게 번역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어, 섀도우랜드에서 어둠땅에서 신화 세기나 아니면은 pvp 주간 어, 명예를, 명예를 얼마나 얻었는지에 따라서 어, 보상을 받을 수 있게 진화가 되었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당신이 currently your uh, weekly Mythic Plus cash reward you with a random piece of dungeon loot for your class and spec. 그러니까 어, 신화 세기에서 나온 그 보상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어, 던전에서 주, 주울 수 있는 아이템을 어, 직업과 특성에 맞게 어, 특화에 맞게 지급을 할 예정이고요. The item level of which is based on the highest level Mythic Plus dungeon that you completed for the week, week with uh, plus fifteen giving the maximum uh, possible item level. 그러니까 십오 레벨, 그러니까 십오 단, 세기 십오 단이 가장 어, 높은 아이템 레벨을 제공을 하고, 하고요. 그리고 어, 아이템 레벨 같은 경우에는 당신이 가장 높은 세기를 던전을 간 경우에 어, 지급, 그거에 맞게 지급을 받는다고 여기 써 있습니다. You will only receive the weekly cash if you complete the completed a Mythic Plus dungeon the previous, previous week. 그러니까 당신이 그 전주에 어, 쐐기를 돌았을 경우에 한해서만 어, 보상을 지급한다. 이거는 지금 격전의 아제로스와 똑같죠? 그리고 in Shadowland, 어둠 땅에서는 The Great Vault will work similarly. 어, 주간 보상 상자에서는 조금 비슷하게 운영이 될 거다. But it will allow you to receive a reward for completing a Mythic Plus dungeon, a raid, or for participating in pvp. 그러니까 어, 어둠 땅에서는 이제 보상을 단수가 있는 쐐기 던전을 어, 완료를 했거나 아니면은 raid를 갔거나 아니면은 pvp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지급을 해줄 예정입니다. If you complete more content, you earn your yourself choice of item. 그러니까 더 많은 컨텐츠를 즐길수록 나에게는 더 많은 선택권이 생긴다라는 얘기입니다. The Great Vault, how it works. The Great Vault가 어떻게 작동을 할까? Completing objective each week add a potential item to your Great Vault. Well, once a week, on, on, on reset, you will be able to open the Great Vault and select one item. 그러니까 이렇게 주간 보상 상자를 열면은 내가 여기에서 아이템을 하나 선택을 할 수 있어요. One item. 그러니까 one item, 아이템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From the item that you were added to your vault the previous week. This should make uh, getting specific piece of loot and upgrades significantly easier. 그러니까 이러한 looting 시스템 자체는 당신이 아이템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기에 어, 더 확실하게 수월해졌다. Although there is currently still a random factor. 물론 거기에는 어, 무작위적인, 어, 랜덤적인 요소가 작동을 하, 합니다. 확실하게. 그리고 complete the following object as choices your vault. 자, 이 조건입니다. Raid를 가서 세, 세 마리의 보스를 잡, 잡으면 여기 보상상자 하나가 열리고요. 여기 선택권 하나가 열리고, 그리고 일곱 마리의 raid 보스를 잡았으면 또 하나의 선택 조건이 열리고, 또 열 마리의 raid 보스를 잡았으면 또 하나의 마지막 raid에서 마지막에 보상상자 조건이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열 마리의 raid 보스를 잡았다 그러면은 내가 이 다음 주 보상상자에서 요 세 개, 세 개를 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한 개의 mystic dungeon, 그러니까 쐐기를 한 번 갔다.
한 번 간 던전. 한 번 간 던전에서는 하나 열리고, 쐐기를 네 번 갔다. 그러면 그 네 번 간 거에 대해서 또, 또 하나를 열리고, 열 번 갔다. 쐐기를 한 주에 열 번을 갔다. 그러면 이게 세 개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헷갈릴 게 있는데, 내가 쐐기 이 단을 열 번을 갔어요. 그러면 이 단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아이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이렇게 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십 단을 열 개를 갔어요. 그럼 여기 또 십 단에 해당하는 아이템, 여기도 십 단에 해당하는 아이템, 여기도 십 단에 해당하는 아이템이 열리는 겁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earn two, uh, one thousand two hundred fifty honor points from rated pvp. 그러니까 pvp를 통해서 천이백오십의 명예, 명예 포인트를 얻었어요. 어, 천이백오십의 명예 포인트를 얻었어요. 그러면 하나가 열리고, 이천오백 명예 포인트를 얻었다. 그러면은 또 하나가 열리고, 또 육천이백오십의 명예 포인트를 얻었다. 그럼 또 하나가 열려서 이 모든 컨텐츠를, 이 모든 조건을 만족시켰을 때 아홉 개의 아이템 중에서 선택을 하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음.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어, The Great Vault Raid Objective. 그래서 raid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f you clear uh, ten normal but only seven ten heroic, your first two piece will be heroic quality, but your last option will be normal quality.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raid 보스를 열 마리를 잡았어요. 일반에서 열 마리를 잡고 영웅, 영웅 난이도에서 일곱, 일곱 마리를 잡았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첫 번째 어, 조건 여기에서 보시면 defeat three raid bosses, defeat seven raid bosses, 여기까지는 만족을 한 거잖아요. 한 거잖아요. 영웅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어, 이 두 개의 보상은 영웅 레벨의 아이템이 나오고, 마지막 하나 물, 어, 열 마리를 잡는 raid 보스 열 마리를 잡는 건 성공했지만 난이도가 일반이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일반 아이템 아, 일반 아이템의 레벨의 아이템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The Great Vault Mythic Plus Objective and Reward Item Level. What this means is if you completed fewer than four Mythic Plus dungeons in a week on, on reset, you would get one item offer in your Great Vault. 아, 네 번보다 더 낮게, 그러니까 사, 사 회 미만 던전을 갔으면 아, 하나의 아이템만 제공을 받을 것이고, its item level would be based on the highest level dungeon what you completed. 이거는 당신의 가장 높은, 어, 만약에 여러분이 한 주에 어, 쐐기 던전을 세 번 갔어요. 세 번 갔는데 십오 단, 십사 단, 십이 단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은 십, 어, 총 세 번을 갔지만 그 중에서 십오 단이 가장 높은 거니까 당연히 십오 단에 대한 아이템 레벨을 가진 아이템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겠죠. If you complete more than four but fewer than ten dungeon in a week on reset, reset day에 어, 사 회 이상, 십 회 미만의 던전을 갔으면 you would get two item, 두 개의 아이템을 보상 상자에서 제공받게 될 것이고 The first one's item level would be, a would be based on the highest level dungeon that you completed. The second one's, I, uh, one's item level would be based on the fourth highest uh, level dungeon that you completed. 그러니까 두 개의 아이템 레벨, 아이템 제공을 받는데 첫 번째 보상 상자에서는 여러분이 클리어한 가장 높은 단수의 쐐기에 대한 아이템 레벨을 어, 아이템 레벨을 가진 아이템을 갖게 될 거고요. 두 번째 아이템 레-, 것은 이제 네 번째로 어, 높은 아이템, 어, 던전을 간 아이템 레벨을 어, 받, 받게 될 것입니다. If you complete more than ten Mythic Plus dungeon, 야, 그래서 십 회 이상의 던전을 간 경우에 reset day에, 그러니까 점검날 화요일에 you would get three item, 어, 세, 세 개의 아이템 오퍼를 받을 텐데, 제공을 받을 텐데, 그래서 여기 아, 이 내용이 무엇이냐면 여기 아래 예시가 들어가 있어요. 한, 한 주 동안에 어, 우리가 당신이 요, 여기에 해당하는 지금 십오 단을 세 번 돌고 십사 단을 두 번 돌고 그 다음에 십삼 단 두 번 돌고 십 단 네 번 돌고 아, 다섯 번 돌고 팔 단 한 번 돌고 육 번 두 번 돌았다 칩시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당신의 첫 번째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 레벨은 십오 단짜리. 그 다음에 내가 돈 것 중에서 네 번째로 높은 게 뭐예요? 육, 팔, 십, 십삼, 십사죠. 십사가 네 번째로 높은 거예요. 어, 네 번째로 높은 거가 하나, 둘, 셋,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째. 어. 그렇기 때문에 십사 단에 대한 아이템 reward를 받게 될 것이고, 당신이 어, 열 번째, 열 번째 highest key, 그러니까 열 번째, 열 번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째. 그러니까 열 번, 열 번째 내가 돌았던 쐐기는 템, 어, 십 레벨이죠. 그래서 당신이 받게 된 reward는 어, 십 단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내가 만약에 십오 단을 여섯 번을 가고 십사 단을 네 번을 갔어요. 십오 단을 여섯 번을 가고 그 다음 이후에 열 번째 십오, 어, 십사 단을 갔어요. 그러면은 십오 단짜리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어, 십 단짜리, 아, 십사 단짜리가 세 번째에 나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나요? 그러니까 십오 단보다 더 높게 올라가면은 여기에는 당연하게 십오 단짜리 그게 나오는 거고, 그 아래에 십오 단짜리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또 배치가 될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as you complete objective, you can uh, mouse over the completing object to get more details about. 그러니까 여기에 mouse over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디테일을 좀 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밑에 사진을 보면 아이템 레벨 이백짜리를 받을 수 있고 레벨은 아이, 어, 십오 단수를 돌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디테일을 보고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The Great Vault pvp Objective. Uh, once again, keeping in mind that you will be able to choose only one item. Once again, 다시 한번, 어, 한 번 더 강조를 해주는 겁니다. 당신들에게 한 번 더 강조를 해줍니다. 당신은 하나의 아이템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And the completing objective includes the number item from which you get to choose. Completing pvp objective adds a rate pvp options to your pool. 다양한 보상이 또 돈, alternative한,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한국말로 alternative한 reward가 도, 어, 보상이 존재하는데 uh, what if you don't like any of the root reward uh, offer you from the Great Vault? Well, there's an option for that. 당신이 여기 보상 상자에서 어느 것도 받기가 싫어요. 이미 당신은 이미 farming이 된 상태고 나는 어, 이 보상 상자에서 받고 싶은 게 없어요. 그러면 거기서 또 하나의 옵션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If you don't like your choices, you will be offered the offered uh, option to take on important currency instead. 그래서 당신은 아이템을 받기, 받는 것보다 화폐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Currently, 최근에 on the Shadowland Beta, Shadow, 어, 어둠땅 베타에서 the currency is twenty uh, Brimming Anima Orb, 충만한 령이랑 충만한 령 보주 이십 개. 아, 령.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아이템도 원치 않으면 충만한 령 보주, 충만한 령 보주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충만한 령 보주를 하, 어, 선택을 할 수 있고, when deposit into your covenant reservoir, 그러니까 령 보관함에다가 이 이백 개의 충만한 령 보주를 보관하면은 이게 뭐가 되냐? 오백 개의 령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해서 이 령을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게 한국말로 어떻게 번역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Anima Conductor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거나 Covenant Cosmic Item, 그러니까 그 성야계단에 해당하는 어, 성야계단 무, 아이템들을 제작할 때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레이드 보스를 세 마리에서 열 마리까지 잡으면 여기에 상자의 보상 상자를 오픈을 할 수 있고, 열 번 이상의 어, 세기 던전을 가면 또다시 보상상자 선택사항을 세 개까지 어, 어, 오픈을 할 수 있고, PVP를 명예점수 육천이백오십 점을 채우시면은 또 세 개의 보상상자 선택권을 어, 가져갈 수 있는데, 총 아홉 개의 이 상자를 선택권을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다음 주에 보상을 선택할 때에는, 할 때에는 여기서 하나의 아이템만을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신화 네임드 세 마리를 잡고 영웅 네임드, 영웅 네임드 일곱 마리를 잡고 그 다음에 일반 네임드 세 마리를 잡았어요. 그렇게 되면은 가장 높은 거인 신화, 신화에 해당하는 상자 하나, 신화 아이템을 하나 주고, 두 번째는 영웅이 하나 나오고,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일반 난이도 아이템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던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십오 단, 십오 단 단수만 열 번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 세 개 다 십오 단 단수에 해당하는 아이템이 나오게 될 거고요. 어, 그리고 만약에 뭐 이십 단, 이십일 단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갔어요. 그러면 가장 최고 레벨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첫 번째 상자에서 볼 수 있게 되고, 그 다음번에는 십오 레벨에 대한 거를 아, 얻을 수 있게 되고, 그 다음번에는 네 번째로, 어, 높은, 음, 네 번째로 높은 단수를 간 그거에 해당하는 아이템 그 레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PVP는, 어, 간단하죠. 육천오백 점, 명예점수 육천오백 점 채우면 세 개 다 오픈할 수 있습니다. 그, 그렇게 해서 할 수 있고, 그 내가 이 아이템 선택했을 때 어, 몇 아이템 레벨 몇을 얻을 수 있느냐, 그거에 대해서, 어, 알고 싶으면 그냥 마우스 갖다 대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이 보상 상자에서 선택을 할 때 아무것도 내가 원하는 게 없다 라고 한다면 충만한 령 보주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충만한 령 보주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이 충만한, 어, 보주령은 어, 그 성야의 단에 있는 보관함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령보주 보관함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이 오백의 령으로 바뀔 것이고, 영의, 영의 령으로 바뀔 것이고, 이 영의 시스템을 이, 활용한 각종, 어, 생텀 업그레이드나 성야계단 업그레이드나 아니면은, 어, Anima Conductor 시스템, 음, 요, 요거를 업그레이드 하거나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어, 그 성악의 단에 해당하는 무기, 무기나 장비나 방어구단이 있던 걸 아시죠? 그거를 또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상 상자를 봤을 때 아이템 파밍하는 거는 굉장히 어둠, 아, 어둠땅 때가 좀 더 쉬워 보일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어, 컨텐츠 쪽 이 컨텐츠 사항을, 이 조건들을 보면 너의 시간을 조금 더 많이 갈아 넣어라 하는 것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방송은 이제 제가 컨텐츠 제작차 이렇게 만들었고요. 어둠땅 때 여러분과 함께 세기도 돌고 레이드도 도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